Make a mistake, Murph. No, don't let me leave, Murph! No! No!
어, 뭐야? 어쩌라고요? 존내 깜깜해가지고 존내 무섭다. 탈로 노는 소리가 들려. <gasps> 존나 많어.
이거 이렇게
죄송한데.
와.
여기는 넥서스 밀리신 분들이세요. 이분들도 롤하시고 계셔서 방금 넥서스 밀리셨거든요.
아, 예예. 넥서스 밀고 온 김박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야필패 경험한 왈도쿤이라고 합니다.
22kill 5대3 졌어요.
야필패 김박사 개 못하네요.
22kill하고도 졌어요. 이거 존나 억울합니다.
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, 저.
아유 아유 아유. 정말 잘했어요. 네.
저희 막판 할까요? 막판?
아, 막판 하죠. 네, 막판 하죠.
네.
시간이 많이 늦었네요.
벌써 4시야?
와.
자, 막판이에요.
맞아야 돼.
더 억울하게 해야겠다.
파이팅.
<clears throat> 뭐요?
어디서 발견하셨나요?
전기 키는 곳 입구요.
전기실.
아까 다 같이 키러 간대? 거기가 전기실이에요?
박사님 방금 옆에 있었어요. <laughs> 네.
제 옆에요?
김박사 쉐!
잠깐만요. 왈도쿤 씨 저 방금 보지 않았어요? 저랑? 저 거기서 산소 머시기 거기서 나무 위에서?
못 봤는데요?
못 봤대.
아니 도쿤 씨 잘 생각해 보세요.
뭘 봤다는 거예요?
그 보일러실에서 이게 올라오면은 무슨 나무가 있더라고요. 거기서 저 미션하고 있던 거 못 봤어요, 저?
그래요. 저 산소통 옮기고 있었어요.
산소통 옮기는데 바로 옆에가 저 거기 있는데 저 못 보셨다고요?
안 보인다고요, 선생님.
싸우겠다.
근데 박사님이 확실히 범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저랑 같이 있었다?
아, 그래요?
그 공간에?
맞아요.
그런 느낌인 거지 이게 증거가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아, 죄송해요. 제가 박사 혐오라서.
그래.
제가 보고 있었어요.
근데 나는 가장 수상하다고 생각하는 건 쫄복이야. 왜냐면 처음에 실수라고 하기보다는 이말년 씨 그거 급하게 누른 것도 그렇고, 그리고 시체가 있었던 곳에 같이 있었던 것도 본인은 아닌 듯이 이야기하지만 결국 진우랑 나라고 말하지 확실하고 증거가 될 만한 그런 게 확실하잖아.
그러니까 나도 전판에 얘기하려다가 말했던 게 똘보기 형이 킬하고 바로 누른 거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딱히 뭐 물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.
그리고 진우님이 범인이었으면 이미 똘복님은 뒤졌어.
그리고
<laughs> 예.
맞는 말인데 왈도쿤님 전기 꺼졌을 때 철창에 계셨는데 거기 왜 계신 거예요?
예. 저는 이제 불 켜지는 거 누구일까 하고 그냥 계속 보고 있었죠. 거기서 이제 살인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.
아, 불이 꺼졌을 때는 자기 주변밖에 안 보일 텐데.
예. 그래서 켜질 때 틈을 계속 본 거죠.
아, 네, 저는 여기서 갈긴 해야 돼.
난 박사님
각자 다 한 명 가라.
나도 의심돼.
난 박사님.
저는 이미 그 아까 전에 전살인에 진우님이랑 코피님을 봤기 때문에 저는 똘봉님 아니면은 이제 저도 박사님 느낌이에요.
박사님.
아니 왈도님도 포함이야.
네?
안 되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걸 비비면은 아무도 안 죽는 거 아닌가?
고맙다. 진우님 고맙다. 일부러 천천히 하자.
Make a mistake, Murph. Don't let me leave, Murph! No! No!
어, 뭐야? 뭐
이거 너무 <laughs> 이거 너무 좀, 아니 이거 진우님 <laughs> 왜 그러셨어요?
저요?
네.
저 뭐요?
진우님 제가 계속 주시했는데 이거 갑자기 목을 뜯으셨는데?
저 뒤에 있었어요.
아니요, 저 봤어요.
아니 저 그거 전기 같이 움직이면은 이제 겹쳐가지고 못하니까 사람들 누르길래 저 뒤로 빠졌어요.
네네. 예. 그런 거 치고는 이거 포지션상 머가리를 따기 딱 좋은 다주님을 딱 따셨는데 캔뚜껑 마냥.
다주 누나요?
<laughs> 다주님 아니 선생님인가?
다주는
왜 그러셨어요, 진우님?
저 그거 사람이 너무 겹쳐있길래 저 그냥 뒤로 빠진 거예요, 저는. 그러니까 이게 의심선상에서 벗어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겹쳐있으면은 전기를 계속 올렸다 껐다 올렸다 껐다 하면서 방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람이 몰리면 안 좋다는 걸 아니까 제가 미리 빠진 거예요, 좀.
아.
아니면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의심할 수 있는 게 왈도쿤님이 죽이고 바로 신고한 걸 수도 있죠.
그래서
왜냐면은 저는 애초에 뒤로 빠져 있었는데 솔직히 사람 죽이고 누가 움직이겠어요.
응?
미션하고 있는 척하죠.
박사님도 전기실에 계셨어요?
네, 저 전기실에서 미션하고 있었어요.
아닌가?
꽃핀한테 하나 물어볼게.
응.
너 왜 웃었어?
나? 아니, 눈앞에서 갑자기 사람이 사라진 거야.
아니 그러면 신고를 하셔야죠.
갑자기. 아니, 저 거리가 있었어요. 저 좀 아래쪽에서 봤거든요. 왜냐면요, 뭉쳐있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너무 뻔히 보여가지고 아래쪽에 있었거든요.
아니 동선이 저한테 가까웠던 건 진우님이었어요. 네.
꽃핀이 아래쪽에 있었어서 신고를 못했다고 한 거지.
응. 아니,
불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신고가 가능한 거리에서만 보일 텐데?
근데 정확히는 친구가
완전 바로 옆에밖에 안 보이거든.
근데 확실한 건 진우, 김박사, 코피 3명 중에 한 명은 있어. 이건 맞아.
아니 근데 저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요, 제가 만약에 사람을 왈도쿤님 말대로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.
네.
그러면은 제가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을 거예요. 저였으면은 진짜 진지하게 그냥 미션 하는 척하고 저 가만히 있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그거 화면 켜놓으면 안 보이니까.
아, 나 모르겠어.
근데 그게 아 그래? 어쨌든 일단 넘어가고, 나는 전전판부터 진우랑 코피는 의심하고 있었고 이번에 왈도쿤님이 직접 목격까지 하셨다고 하니까 나는 일단 확실해 보이는 진우한테 투표를 할 거야.
나는 그럼 왈도쿤님 투표할 건데 이유가 뭐냐면은 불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잖아요.
뭐지?
그러면은 제가 거기 붙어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는 건데 저는 이미 내려갔는데 굳이 그럴 이유가 없다니까요.
아, 저 말빨을 보면 내가 잘못 본 것 같기도 해. 근데 아 지금 뭐야. 나 확실히 본 것 같은데.
말씀 중에 죄송한데 지금 더 이상 논의할 시간 없어요. 15초.
아, 이거 누구 뽑아야 돼? 나 모르겠어. 이거 그냥 진우님 뽑아야 돼?
아니면 난 진짜 망한 거야.
왈도쿤이 본다. 왜 나
아, 나 잠깐만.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나 이거 모르겠어요. 이겼다!
와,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.
잘했다.
와, 이거 더블 킬 노렸는데 타이밍 안 맞은 거지.
와, 진우님 무서운 사람이네.
네, 맞아요. 더블 킬 노렸는데 저기 전기 꺼놓고 사람 겹쳐있으니까 누르면은 둘 죽는 거라서 게임 끝났던 거라.
네. 아, 죄송해요. 제가 그때 <laughs> 제가 그거 생각 못했어요. 더블 킬을.
난 내가 본 걸 의심하게 됐어. 분명히 봤는데 아닌 것 같아. 와, 나.
와, 오늘 인사처럼 놀았다. 재밌었다.
너무 아쉽다.
아, 근데 진짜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또 해요 저희.
네, 재밌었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좋아요.
네, 다들 오늘
고맙습니다. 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